다드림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가 만나서 예배할 수 있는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조금만 인내해서 기다려요. 어, 저번 주 금요일이 스승의 날이었어요. 어, 학교 선생님이나 교회 선생님들에게 꼭 감사의 인사를 전했으면 좋겠어요. 어, 카톡이나 문자 한 번씩 날려주세요. 알겠죠? 오늘 말씀은 창세기 오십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어, 제가 봉독하도록 할게요. 요셉의 형제들이 아버지의 죽음을 보고 말했습니다. 혹시 요셉이 우리에게 원한을 품고 우리가 그에게 했던 모든 잘못에 대해 앙갚음을 하면 어떡하지? 그들이 요셉에게 전가를 보냈습니다. 아우님의 아버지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이런 지시를 하였습니다. 정말 간절히 부탁한다. 비록 내 형제들이 내게 악을 행했어도 너는 내 형제들의 죄와 허물을 다 용서해 주어라 하고 말입니다. 그러니 아우님, 아버지의 종들, 하나님의 종들이 지은 죄를 제발 용서해 주십시오. 요셉은 이 말을 듣고 울었습니다. 그때 요셉의 형제들이 와서 그의 앞에 엎드리면서 말했습니다. 보십시오. 우리는 아우님의 종입니다. 요셉이 형제들에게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제가 하나님을 대신하겠습니까? 형님들은 저를 해치려고 악을 꾀했지만 하나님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것을 선하게 바꾸셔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하셨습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제가 형님들과 형님들의 자식들을 기르겠습니다. 요셉은 형제들을 안심시키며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셉과 그의 아버지의 모든 집안이 이집트에서 살았습니다. 요셉은 백십 세까지 살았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요셉은 우리랑 참 다른 사람인 것 같아요. 하나님이 그를 어찌나 훈련시키셨는지 다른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지 않고 아빠가 편애해서 색동옷을 지어줬는데 그것도 없는 형들에게 자랑하고요. 자기의 곡식단에게 형들의 곡식단이 절을 했다는 꿈 이야기를 자랑해서 미움받던 요셉은, 어, 사라져버리고 형들이 꾸민 편지만 읽고도 그들의 깊은 생각까지 다 헤아려서 형들이 말하기 전에 형들의 자식들까지 책임지겠다는 말을 하는 온화하고 사려 깊은 요셉이 되었어요.
그러면서 요셉은 자기가 생각했던 삶을 하나님이 바꾸셨다는 것도 알게 되었어요. 요셉을 시샘하여 팔아넘긴 형들의 잘못까지도 하나님이 선하게 사용하셔서 요셉을 통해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뭄에서 벗어나 이집트에서 살 수 있도록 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형들을 향해 미움을 돌려주는 것이 아니라 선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사랑으로 돌려주는 요셉이 될 수 있었던 것이에요. 우리는 우리가 생각했던 일들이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 요셉처럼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물론 요셉은 남의 집에서 종살이라고요. 억울하게 누명을 써서 감옥에 갇히고 생각지도 못하게 감옥에서 풀려나 왕의 신임을 얻어 총리가 되기까지의 많은 일들 덕분에 하나님의 큰 뜻을 깨닫게 되지만, 우리도 평소에 겪는 일들을 통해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되고 이 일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들을 생각해 보며 기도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다 보면 요셉처럼 하나님을 닮은 온화한 마음과 깊은 생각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고 우리가 그 뜻을 깨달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축복의 통로로 살 수 있게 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해요. 우리의 삶도 요셉의 삶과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단지 우리 자신의 성공과 만족을 위해 우리를 부르시지 않아요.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펼치며 하나님의 구원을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는 축복의 통로로서의 삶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요셉과 같은 자로 부르셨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성공과 만족을 위해 그것을 인생의 목표로 삼고 달려왔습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길 기도합니다. 저와 우리 다드림 공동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찾아봐 주시고 만나주세요.
이해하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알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축복의 통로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펼치며 하나님의 구원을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도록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주 잘 보내시고요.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